아, 응? 응? 아니 왜 자꾸 쫓아오는 거야 임마. 아침에 먹었잖아 임마, 두 번. 어? 밥을 안 먹어 새끼야 임마. 그러니까 배가 새끼야. 다이어트야? 어? 뚱재스키 밥 먹어 이 새끼야. 어? 응? 밥 먹으라고 이 땅콩 새끼야 임마. 알았어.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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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자. 새끼 스토커 같네. 집착이 심하네. 그러니까 소주가 널 피하는구나. 어쩔 건데? 어? 앙탈 부려봐. 달라고 해봐. 그럼 줄게. 어쩔 건데? 응? 동재? 동재? 말하면 줄게. 달라고 해봐. 응? 싫어? 줘? 소주가 나타나겠지? 역시 잘 숨어있네 이 친구는. 어? 머리도 커지고. 동재? 준비됐어? 응? 비벼봐. 오케이, 그렇지. 비벼. 실컷 비벼. 자, 가자! 가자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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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뛰어와, 뛰어야지. 이럴 때만 뛰어. 어? 동재, 뛰어! 음, 그래, 그래. 너 이렇게 오는 게 할머니 같냐? 동재? 줘? 응? 응? 대답 잘하네. <laughs> 줄게, 이 새끼들. 자.